안녕하세요. 삼월 구일 월요일 코로나십구 관련 강원권 뉴스를 모아서 정리해드립니다. 원주엠비씨 프로그램 채널 알려줌에서 함께하실 수 있습니다. 지난 칠 일 원주의 확진자를 마지막으로 강원도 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스물여덟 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역별로는 원주가 열여섯 명으로 가장 많고 강릉 다섯 명, 춘천 속초 두 명, 삼척 태백 한 명씩입니다. 삼척 의료원에 입원해 있던 강릉 확진자 세 명은 오늘 퇴원했는데요. 지금까지 모두 일곱 명이 격리 해제되고 스물한 명은 병원에 입원 중입니다. 원주 행구동 아파트에서 주민 일곱 명의 확진 환자가 있었던, 어, 이곳의 주민 삼백여 명이 주말 동안 코로나십구 검진을 받았는데요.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또 신천지 신도 대부분 음성 판정이 나왔고 검사를 거부해오던 일부도 검사에 응했습니다. 진정 국면에 들어간 것 아니냐는 분석이 있지만 원주시는 자가격리 해제 조건을 대폭 강화하기로 했는데요. 앞으로는 십사 일이 지났어도 음성 판정이 나와야 격리가 해제됩니다. 천안에서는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을 일으켰던 줌바댄스 워크숍에 참가했던 강사 한 명이 평창과 강릉을 여행하다가 확진 판정을 받아서 방역당국이 비상에 걸렸습니다. 평창군에 따르면 확진자와 밀접 접촉했던 열 명 중에 다섯 명 검사는 음성이 나왔고 네 명은 검사가 진행 중이며 어, 버스를 함께 탄 것으로 알려진 나머지 한 명은 아직 행방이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확진자가 묵었던 펜션, 터미널, 스키용품 대여점 등에 대해서 평창군은 긴급 방역을 실시했고 용평 스키장도 관련 시설을 모두 폐장하고 방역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오늘부터는 마스크 오부제도 시행이 됐는데요. 자신의 출생 연도에 따라서 일주일에 두 개씩 약국에서 마스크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마스크를 구하는 것이 전보다는 비교적 수월해졌지만 약국마다 판매 시간이 달라서 발품을 팔아야 하는 일은 여전한데요. 질병관리본부에서도 실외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된다고 얘기를 했고, 어, 마스크 착용보다는 손 씻기나 환기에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코로나십구 학교 전파를 막기 위해서 원주 지역 유치원 초중고등학교에는 손세정제가 배부됐습니다. 원주고등학교 운동장에서 일괄적으로 배부가 됐고요. 한 학급당 오백삼십이 밀리리터씩 손세정제 다섯 개가 배부됐고요. 지역 내 이천여 개 학급에 손세정제 만여 개가 배부됐습니다. 경북 봉화 푸른 요양원에서는 코로나십구 집단 발병이 발생했는데요. 영월군이 접경지역이어서 또 긴장하고 있습니다. 영월군은 해당 요양원이 있는 봉화군 춘양면과 맞닿아 있는 김삿갓면 내리 스물한 개 가구에 가구별 방역을 실시하고 손소독제와 마스크를 전달했습니다.
도내 곳곳에 국민안심병원이 운영 중인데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강원 도내에서 가장 많은 원주시는 아직까지 안심병원이 지정되지 않았습니다. 정부가 다섯 차례까지 발표한 전국 국민안심병원 운영 현황에 원주가 없는 상황인데요. 세브란스 기독병원이 안심병원 신청을 검토했지만 병원 구조와 환자 동선 등에서 운영이 어려운 것으로 판단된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마스크 부족 현상을 틈타서 인터넷에서 마스크 판매를 빙자한 사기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강원지방경찰청은 인터넷 중고 매장에서 마스크 오백 장을 사려고 구십이만 원을 선입금했던 A씨가 아무런 연락 없이 마스크를 받지 못하는 등 최근 한 달 사이에 마흔한 건의 마스크 판매 사기 피해를 접수하고 본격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은 먼저 선입금을 보낼 것을 요구하거나 현장 만남을 피하거나 또 지나치게 저렴한 가격을 제시하는 거래는 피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 경찰청의 사이버캅이나 더치트 홈페이지를 통해서 판매자의 사기 이력을 검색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개학 추가 연기로 인해서 긴급 돌봄 참여는 크게 늘어났습니다. 어, 강원도 교육청이 개학을 이십삼 일로 추가 연기한 이후 오늘 처음 실시한 긴급 돌봄 운영 현황을 보면요. 유치원의 경우 육십일 퍼센트의 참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과 비교하면 신청 학생은 이십칠 퍼센트 늘었지만 참여 학생은 이백이십사 퍼센트가 증가한 수준입니다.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횡성군 보건소는 노인시설을 대상으로 특별관리에 나섰습니다. 노인시설 입소자, 종사자에 대해서 발열, 인후통 여부 등을 모니터링하고 마스크, 손 소독제 등 방역 물품도 지원합니다. 온정의 손길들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강원도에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나온 원주시에 남북체육교류협회가 방역용 살균소독제 삼백 박스를 지원했고요. 격리시설 등 최일선에 근무하는 의료진에게는 육 년근 홍삼 농축액 오백 박스가 전달될 예정입니다. 또 자발적으로 건물 임대료를 인하해주는 착한 건물주 운동이 확산되고 있고 횡성축협에서 고령의 조합원들에게 마스크 사천 매를 배부하고 밥상 공동체는 창립 행사 예산으로 취약계층에게 마스크와 라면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원주 지역의 어린이, 청소년 시설의 휴관도 연장됩니다. 원주 지역의 아동센터, 돌봄센터의 휴원이 삼월 이십이일까지로 연장되고 원주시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수련시설, 종합사회복지관, 어, 그리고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등의 휴관도 코로나 상황이 종료될 때까지 연장됩니다. 하지만 보호자가 없는 아동을 대상으로 한 긴급 돌봄 서비스는 확대 시행됩니다.
박물관 특구 영월군도 박물관 휴관을 오는 이십삼 일까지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도는 증상이 없는 도내 신천지 신도 중에서 고위험 직업군 종사자의 이십 퍼센트 정도가 아직 검사를 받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어, 백열 명에 대해서 검사를 독려 중이고 의료기관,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또 공무원을 우선적으로 검사한 뒤에 개원이나 개학 전까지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종사자들의 검사를 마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삼월 구일 월요일까지 나온 강원도권 코로나십구 관련 뉴스들을 정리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